여기가 지금 물에 잠겼는데 여기가 쭉 빠지면서 엄청 넓은 갯벌이 이제 펼쳐질 겁니다. 여기에 이제 어마어마한 놈들이 이제 숨어 있어요. 그걸 제가 보러 갈 겁니다. 기다려보세요. 여기서 매표를 하거든요. 삼천 원을 하네요. 삼천 원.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여기서 막네요. 그래서 낚시하는 사람 및 조개 잡는 사람도 다 이거를 입장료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. 뭐 옛날에 누가 지나가고 뭐 그랬다고 하는데 아니라고 계속 얘기를 하셔가지고 삼천 원을 내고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삼천 원을 내야 한다고 참고하시고요. 뭐 들어보니까 뭐 중구청에서 여기 허가를 내줬대요. 허가를 내주셔가지고 여기서 뭐냐 이분들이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입장료를 받아라 이런 식으로 주민들과 합의를 해가지고 받게 됐다고 합니다. 참고를 하시고, 지금 간조 대비 한 시간 반 정도 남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제 육지가 여기가 갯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진입을 하고 있네요. 그 전까지는 물이 싹 덮여 있었는데, 예, 물이 확확 빠지고 있습니다. 지금 또 한 시간 반 남았으니까 확확 빠지고 있어요. 쭉쭉쭉 빠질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에 엄청난 놈들이 여기 기다릴 겁니다. 와, 한 삼 분 지났거든요. 근데 물이 저기까지 빠졌어요. 저기까지. 그래서 저분이 저기까지 들어가고 있네요. 아, 물이 빨리 빠지죠. 지금 오늘은 마이너스 물때예요. 마이너스 지금 한 마이너스 이십구 정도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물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쭉쭉쭉 빨리 빨리 빨리. 그럼 반대로, 반대로 물이 들어올 때도 막 빨리빨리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걸 항상 생각을 하고 가셔야 합니다. 들어가 봅니다. 한 시간 한 십 분 남았네요. 이제 물 빠짐. 자, 저는 요쪽 물 빠진 라인 요쪽 따라 쭉 들어갈게요. 와, 사람들이 제법 많이 왔습니다. 마이너스 물때라서 사람들이 많이 지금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비행기는 높이 뜨고 저는 들어갑니다. 여기 오면 늘 보이는 요, 요 놈, 요 놈, 통통한 놈 <laughs> 항상 있어요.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길어요. 와, 딱딱한 대도 있고 항상 봅니다. 안녕. 여긴 기본적으로 요 정도 빠져요. 발목 이상으로. 그리고 저쪽 끝쪽 이제 수렁 같은 데 오면 무릎까지 빠집니다. 무릎까지. 그래서 엄청 힘듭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는 진짜 체력 좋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오면 안 됩니다. 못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 심한 사람들도 올 때 생각을 하고 오셔야 돼요. 그래서 체력 고갈로 못 내려갈 수 있습니다. 못 나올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 갯벌 지옥의 장소로 들어갑니다. 가자.
아, 요만큼 걸어왔습니다. 요만큼 걸어왔고 지금 물이 이 정도 빠지고 있어요. 저 앞에 있고, 이제 여기 보시면은 보이세요? 이거? 이거 이거 이게 어마어마한 친구가 있다는 친구입니다. 한번 옆을 펴가지고 둘러볼게요. 뭐가 보이죠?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여기에는 이 친구들이 있습니다. 드디어 첫수. 이게 바로 키조개입니다. 발견! 와, 일단 꽝은 면에서 다행이고요. 일단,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. 일단 네. 천천히 찾아볼게요. 여기는 체력 안배가 중요해요. 나중에 힘 빠지면은 움직이기 힘들거든요. 천천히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. 아, 이제 한 오십 분 남았습니다. 간조타임까지. 아, 일단 물까지는 왔네요. 근데 물이 있으면은 흙탕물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물이 좀 빠질 때까지 뒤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<laughs> 대박, 나 껍데기인 줄 알았어. 살아있겠지? 아, 여기 튀어나와 있어. 이런 걸 이제 뽑는 겁니다. 야, 근데 느낌이 좀 쎄하다. <laughs> 아, 죽은 거였어요. 야, 흙찬 거였어. 에이, 대박이 아니었다. 꼽아 놓을게요, 이거. <laughs> 에이, 좋다 말았네요. 돌아다니보면 알겠지만 지금 물이 바로 빠진 옆에 이런 데보다 물이 좀 더 빠져가지고 좀 잔잔한 데 이쪽 이런 데 있죠. 이런 데가 훨씬 더 잘 보여요. 이제 물 웅덩이에 있는 물도 어느 정도 빠지고, 그 다음에 흙탕물도 가라앉고 해가지고 점점점 이제 더 잘 보여요. 그래서 오히려 이 물 가까이 붙어서 할 때보다 좀 나가면서 아니면은 물이 좀 빠진 데 지나면서 보이는 게 의외로 의외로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 해변 앞쪽까지 왔거든요, 방파제. 아, 근데 그닥 보이는 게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백 해가지고 반대편으로 돌아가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이십오 분 남았어요. 이십오 분. 저기 박혀있는 거 보이세요? 제가 아까 봤던 그 키조개 왕껍질입니다. 제가 박아놓고 지금 주변 쭉 돌고 지나가고 있어요, 이쪽으로. 저는 위치를 표시하면은 내가 어디쯤 돌아가는 것도 좀 쉽게 알 수 있어요. 저는 지형도 보면서. 아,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스쿼트랑 다리 운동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는 괜찮은데 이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남았거든요. 이제 간조. 와, 힘이 빠졌습니다. 아, 그래서 좀 쉬고 물도 마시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이런 동네입니다. 그래가지고 꼭 운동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물이랑 꼭 챙기셔가지고 중간에 무조건 쉬어야 돼요. 그럼 안 될 것 같으면은 이제 퇴장을 하셔야 합니다. 빨리. 그리고 배 물, 물가고요. 지금 저희가 돌입니다. 쭉 가서 십 분 남았거든요. 자, 한번 왔는데 보이세요? 어디 있는지? 여기 여기 있습니다. 와, 아, 멀리도 있구나 이놈은. 아, 어휴, 물 튀기는 거, 물 내는 거 봐. 봤습니다. 이거 잡으러 왔습니다. 지, 지옥탕에 뛰어든 이유는 바로 요놈 때문에 왔습니다. 발견. 아, 득템입니다. 아, 진짜 키조개는 어디에 있는지 도무지 분함을 못합니다. 지나가다가 길 지나가다가 어, 옆에 있네, 그런 게 훨씬 많아요. 그래서 천천히 지나가시고, 남이 지나갔어. 어휴, 지금 무릎까지 빠졌어. 아, 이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잘 천천히 지나다니시고, 남이 지나가도 못 보고 지나는 게 확실히 있어요. 그래서 그걸 감안하시면서 돌아다니시면 될 겁니다. 아, 저는 물때가 돼가지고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가 물이 이렇게도 들어오는데 저쪽에서도 이렇게 쫙 파고들어요, 여기까지. 그래가지고 이쪽에 있으면 나중에 물이 찰 수가 있거든요. 특히나 이쪽에. 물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지만, 그래서 여기서 이쪽에서 여유있게 있다가 물에 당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땅 되면은 더 여지 없이 그냥 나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나오면서도 체력이 딸려가지고 쉬면서 나와야 하거든요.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땡 하면은 이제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나가면서 이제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. 대박. 제 발 걷다가 뭘 밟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만져봤더니 지금 여기 키조개인 것 같아요. 키조개. 이렇게 해볼게요. 대박이네. 와, 뭐 뒷걸음질 하다가 뭐 잡는다는 얘기 있잖아요. 와, 와, 키조개야 진짜. 우와, 엄청 커 그것도. 우와, 우와. 근데 밟아서 더 들어갔나 봐요 지금. 이야, 리얼로 꺼내드릴게요. 우와, 우와, 와, 계속 흔들고 있거든요 지금.
와, 대박입니다. 나 이 정도. 와, 걷다가 걷다가 잡혔어요. 잡힐 운명인가 이러나 보네. 이쪽으로 제가 올지도 몰랐는데, 아, 우와, 아, 거의 다, 거의 다 뽑힌 것 같구나. 아, 도구를 쓰자, 도구를, 도구를. 아, 야, 아우, 어, 이렇게 힘들다니. 와, 근데 엄청 큰 것 같아. 어, 다. 와, 야, 아, 와, 요만해요, 요만해. 아, 와, 발에 밟혀서 잡혔습니다. 아, 나가는 길이었어요. 코앞이거든요, 코앞. 와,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었어요. 보이지도 않았어. 발에 밟혔어, 발에. 이야, 대박. 횡재했습니다, 횡재. 와, 오늘의 수확물입니다. 지옥의 갯벌에서 잡아온 거예요. 와, 옛날보다 많이 보이지는 않네요. 지금 오신 분들한테 쭉 이렇게 물어봤는데 다들 한 마리 잡으시고 뭐 한 마리 못 잡으신 분도 있고 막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다 먼저 일찍 다 빠져나가시더라고요. 와, 오늘은 마이너스 물때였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 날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왔는데 마이너스 이십구 소무의도 기준입니다. 여긴 소무의도고요. 삼월 초순이에요. 삼월 초순. 초순에 지금 와서 이렇게 하고 갑니다. 물이 벌써 지금 쭉 막혀있죠. 벌써 들어오고 있는 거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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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. 땅이. 아까 이 뜩 드러났던 게 빨리 들어온다는 거죠. 하, 아무튼 이렇게 해루질하고 갑니다. 안전하게 해루질 하셔요. 그리고 체력, <laughs> 체력 단련 하고 가는 식으로 왔지만 하여간 체력이 있어야 여기는 이 소무의도 키조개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올 땐 꼭 이렇게 묶고 와야 됩니다. 아니면 못 들어가요. 오늘은 저 멀리 라인에서 한 마리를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중간쯤에서 한 마리 잡고, 여기 이제 커브 틀어지는 데 있잖아. 이쪽 가까운 데에서 이제 발에 밟혀서 이렇게 한 마리가 잡혔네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크게 보이는 건 없었고요. 그 다음에 여러 군데를 이제 낱개로 남아있는 애들이 이런 식으로 끝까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야, 여기 광명주차장 여기 주차료를 받거든요. 최초 삼십 분은 사천 원이고 사백 원이고 십오 분부터 이백 원 추가. 전일 다, 최대 다섯 시간은 부터 이상은 사천 원을 받네요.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화장실에, 어, 손 씻는 데가 없어요. 손 씻는 데가 없으니까 참고하세요. 자, 야, 여기 키조개 지, 지옥의 갯벌을 가려면은 기본적으로 왕복 톨비 육천사백 원 정도와 그 다음에 입장료, 입원료 삼천 원과 그 다음에 주차비 약 사천 원, 대충 만 삼천 원은 일단은 드려야 이곳을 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지옥의 갯벌의 현장은. <laughs> 그래서 기름값은 별도죠. 아무튼 참고하시고 이렇게 갑니다. 네, 다들 조심하세요. 할인권은 돼 있나? 주나? 모르겠네. 안 물어봤네요. 나중에 한번 누가 오시면 물어보세요. 입원료 그거 내면서 이거 주차 할인, 할인권 주는지, 할인권 있으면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주는지 모르겠어요. 식당이랑 그런 데 이용하면 준다고 하는데.